안녕하세요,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공을 굉장히 편안하게 치고 싶은데 난 왜 이렇게 자꾸 힘이 들어가고 불편할까? 편안하게 아이언샷을 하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레슨할 때 가끔 제 회원님들한테 연습에 여러 가지 방향성이 있고 목적이 분명해야 되고, 그 연습 안에서 방향에 대한 부분이면 어느 범위 안에 이제 막 넣는 연습, 또는 내 자세에 대한 부분이면 일단은 얘는 무시해버리고 내 자세 연습, 또는 이제 편안하게 치는 연습, 가장 회원님이 세상 편하게 가장 편하게 한번 쳐보세요. 그런 컨셉으로 이렇게 스윙 스윙 할 수 있게. 스윙이 편안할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은 어깨 힘이 좀 빠져 있고 내 몸통의 회전과 내 팔이 서로 싸우지를 않는 느낌이에요. 몸, 팔 뭐 이렇게 된다든지 <laughs> 팔부터 이런 거겠죠. 뭔가 이렇게 자연스러운 어떤 협응이 잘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몸이 자기 일을 잘하고 있고 팔이 자기 일을 잘하고 있으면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고, 실제로 내가 편안하게 스윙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편안합니다. 뭐 거리를 또 내야 되고 뭐 방향도 똑바로 가야 되고 이러면 편하질 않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공이 아무리 왼쪽으로도 되고 오른쪽으로도 되고 뭐 탑핑이 나도 되고, 근데 난 일단 편안하게 한번 쳐봐야 되겠다. 내 몸이 진짜 편안하게 쳐봐야 되겠다. 공이 이상하게 가더라도 한번 쳐봐야, 그래야 그 편안한 느낌 안에서 이제 공을 똑바로 치기 시작하고 또 멀리 치기 시작하고, 그렇게 이제 방향을, 그 순서를 좀 그렇게 가져가면 좋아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편안하게 한번 그냥 진짜 세상 편하게 한번 쳐볼게요. 제가 실은 아침에 기지개 하다가 <laughs> 목을 삐끗해 가지고요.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백스윙 쓱 했다가 왼팔을 툭 툭 이렇게 늘어뜨려 보세요. 이때 너무 세게 해버리면은 팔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이 클럽 헤드가 들어 올려졌으니까 떨어지는 느낌으로 잡고 있다가 놓게끔, 잡고 있다가 놓게끔. 이때 내 몸은 많이 움직이지 않고 이제 가만히 있잖아요. 그래서 안정성이 있는 상태라서 공은 어느 정도는 잘 맞을 거예요. 자, 백스윙 했다가 이렇게 하면 어? 이거 되게 잘 맞는데? 이대로 칠까 그냥? <laughs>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헤드가 어떤 스피드로 지나가는지 팔은 어떤 느낌인지를 그대로 기억을 했다가 얘를 이제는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쓱 요 느낌을 기억을 했다가 이번에는 툭 놓으면서 실제로 오른손을 놓지는 않고 몸이 내려오는 헤드를 좀 따라 돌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좀 편한데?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몸의 회전의 각속도와 손이 이제 몸의 회전에서 약간 빨라지는 그 속도와 클럽이 싹 빨라지는 증가, 점진적 증가가 되는 그 속도를 자연스럽게 매달려 있는 팔로 느끼는 거죠. 그쵸? 그거를 일단은 몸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한번 이 모멘텀을 느껴보고 그 다음에 내 몸이 따라가 보는 형태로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면 여기서 뭔가 딱 몸이 안정성이 싹 있었다가 몸이 움직이잖아요. 움직일 때 펼쳐지면서 싹 같이 돌아주는, 쓱. 제가 지금 목이 잘 안 돌아가는데 어쨌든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스윙에서 이렇게 놔지는, 이렇게 펼쳐지는 형태의 팔, 릴리즈 되고 편안하고 공이 어디로 가든 간에 툭툭 쳐보세요. 그럼 정타 확률도 늘고 전체 몸의 어떤 흐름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그 상태에서 그 좋은 컨디션에서 이제 페이스 컨트롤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자세들을 좀 잡아가는 그렇게 순서를 가져가면 좋은 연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 오늘 제 레슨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 또 제 레슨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